지금 기존의 잔디 매트들은 바닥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이게 굉장히 가볍습니다. 바닥에 그 본드칠을 하거나 2중, 3중 작업을 해야만 쓸 수가 있는 게 이런 잔디 매트입니다. 겉모양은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는 이 잔디 매트는 이렇게 바닥에 고무 작업이 되어 있는 매트, 그리고 이거를 옥상이나 베란다, 테라스 깔 때 아주 큰 공간을 차지해서 깔 때 이거 연결은 어떻게 해요? 또는 방수 문제라든가 이런 게 나왔을 때 방수 처리해서 이 물이 이 틈새로 새 들어가는 건 어떻게 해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대로 큰 고민 없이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옥상 방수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 그 코팅을 하셔도 비용도 많이 나오고 옥상의 어떤 인테리어 효과도 없고, 결국은 그 코팅을 이 우레탄이나 이걸 발라가지고 코팅을 해도 이 시멘트, 콘크리트라고 하는 거는 그 열화 이 기준이 시간이 지나가면 갈라질 수밖에 없는 문제점을 안고 있어요. 근데 이게 건물의 안전도에 100% 적용이 되는 게 아니고 콘크리트 물과 이게 굳어가면서 일정의 금, 요거는 생기는 현상입니다. 하나의. 심각하게 부실하게 배합을 잘못해서 갈라지는 거는 철근을 잘못 넣거나 이러면 문제가 되는데, 그냥 일반 콘크리트 시멘트는 금이 가는 거, 살짝 금이가 보이는 거는 보통 있을 수 있는 현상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바닥 작업을 해가지고 물이 새느냐 안 새느냐 하시는 경우, 그래도 셀 수도 있고 안 셀 수도 있고, 또는 이제 그 물 양이 얼마나 많이 이제 때리 붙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지금 저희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바닥을 깔았을 때 바닥 밑으로 물이 얼마나 안 들어가고 바닥을 얼마나 고정을 시켜서 쓸 수 있느냐, 그리고 이제 요거를 붙이는 작업, 요거에 대한 설명입니다. 보통 요런 식으로 돼 있는 그 양면 테이프가 있습니다. 3M 거는 금액이 너무 비싸고 일반 개인용이고 그 업무용으로 들어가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게 그 두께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게 원래 원제품이고요. 요거를 그냥 잔디매트 쓰실 것 같으면 요거 한 3등분 정도 하셔가지고 자르셔서 그냥 쭉 펴가지고 쓰실 만큼 자르셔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쫙 해서 일단은 한쪽 면을 까십니다. 요거를 한쪽 면을 깔아서 바닥에다 놓고, 요게 일자로 돼 있겠죠? 그럼 요 부분만 반만 이렇게 살짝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실 그 잔디매트 반대쪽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지금 실이, 요 잔디 실이 지금 이쪽 방향으로 누워 있습니다. 또 다른 방향으로 보면 이 잔디 매트가 두 가지 방향인데, 이렇게 한쪽으로 누워 있는 방향이 있고 이렇게 한쪽으로 덮을 수 있는 방향이 있습니다. 한쪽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붙이셨으면 이렇게 덮을 수 있는 방향, 그쪽을 이렇게 대셔서 이렇게 붙인 다음에 딱 눌러주시면 잔디매트 다른 흔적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죠? 뒤를 보시면 뒷면이 이렇게 쫙 붙어나갑니다. 이게 양면 테이프 공업용으로 강하게 나오는 거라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넓은 데라도 이렇게 붙여 놓으신 다음에 청소하실 때는 한쪽 면만 들어서 청소하시고 또다시 반대쪽 면 가셔가지고 들어서 그쪽만 청소하시고, 그러면은 이게 거의 다 완벽하게 쫙 청소도 쉽고 잔디매트 인테리어 효과, 그리고 이제 이걸 까는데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 차이점을 굳이 얘기하자면은 지금 아까 보여드린 이 제품, 이 바닥 고무가 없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벼워요. 바람이 불면은 들리거나 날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흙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3중으로 바닥에다가 대서 그 위에 이걸 고정 잡아주는 실을 잡아주는 거를 두 번을 깝니다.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말뚝마냥 받아서 이 겉에 테두리 부분을 고정을 시켜야 되고, 이걸 다시 이제 그 본드 칠을 해가지고 맨 위에다 이걸 붙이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방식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전혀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칼질만 해가지고 그냥 큰 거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 마냥 이렇게 붙여서 양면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그냥 바닥에 놓고 양면 테이프 본 접착제가 시간이 지나가면 딱 달라붙으니까 그대로 그냥 쓰시면 그냥 멀쩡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흔적 하나도 안 보이실 거예요. 붙이는 적이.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비용 대비해서 뭐 계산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로 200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이제 편하시게 잘라서 쓰실 수 있는 거고, 외부에 까는 용도라고 하시면은 지금 이 제품 마냥 바닥이 있는 걸로 연결을 하실 때는 지금 요거 마냥 이렇게 연결을 하셔서 쓰시면 굉장히 편리한 제품입니다. 일단 요 붙이는 과정과 이렇게 붙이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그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 가지고 이런 그 바닥에 연결할 수 있는 뭐라 그러나 플라스틱이라든가 고무 제품이 있으시면 여기다 그냥 이렇게 놓고 그냥 순간 접착제, 저희 다른 제품 붙이는 거 보셨듯이 그런 고무 제품을 연결하셔 가지고 순간 접착제 발라서 이렇게 하셔도 효과는 똑같습니다. 단지 이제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양면 테이프, 이런 전용으로 나오는 양면 테이프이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서 작업을 하면은 굉장히 편리하고 좋다는 거, 그 차이입니다. 이상 잔디매트 C타입, 요게 그 20mm짜리 바닥 붙여서 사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